나라가 교통경찰에게 힘을 주어서 그 모든 일을 다스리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다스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에 하나님의 영적 권세가 있어서 음부, 세상과 마귀와 지옥을 향해서 이기고 다스리는 그런 권세가 있다. 그런데 우리 영적 권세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오늘 말씀 속에 보면 감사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감사의 영적 권세는요, 첫 번째가 누리게 하시는 영적 권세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 보게 되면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그랬어요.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소망을 두면 큰일 납니다. 우리가 진짜 소망을 두고 믿어야 될 것은 누구냐? 우리에게 후히 주실 뿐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둬라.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내가 가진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음에도 그 주신 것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 어리석은 인생들, 바울 사도가 오늘 명령하는 것, 감사하라. 왜? 그 범사에 감사함은 감사의 영이신 성령이 들어와서 그분을 통해서 영적 권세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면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릴 수 있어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일도 잘 된다. 우리 가정이든 일터든 우리 개인이든 누려야 돼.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할 것을 찾아내서 누려야 돼요. 모든 것은 다 주 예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두 번째 감사의 영적 권세는요, 고난을 복으로 바꾸는 영적 권세예요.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이랬어요. 어려운 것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어요. 다 축복이 되니까. 예수님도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실 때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셨어요. 1,000명이 먹고도 남게 만드시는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작은 것 하나 가지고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자는 풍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영적 권세를 감사함으로 감당하시면 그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하나님이 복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감사로 강해지는 영적 권세를 가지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25장 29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세상만 빈익빈 부익부, 가진 자는 더 많고 없는 자는 더 없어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영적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감사하지 않으면 있는 것도 빼앗기게 돼요. 예수님 의지해서 예수 이름 힘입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요 축복의 통로예요. 우리 신앙인들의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교회 건물 크기나 숫자에 있는 게 아닙니다. 영적 권세를 갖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회복해야 돼요. 오늘도 영적 권세, 감사의 영적 권세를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